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검은사막 모바일 계승을 맞이해서 준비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 이야기했다시피 이번 주에 소서러하고 다크나잇이 계승이 될 확률이 매우 높아졌는데요. 그에 따라서 조금 미리 준비하면 좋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이제 장비입니다. 무슨 장비냐고 하실 수 있는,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laughs> 이 이제 심연 장비입니다. 이 심연 장비를 만들어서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심연 장비 자체가 조금 가격이 나가기 때문에 거래가 겨-, 막 잘 되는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무언가 새로운 캐릭터가 나왔을 때 거래가 잘 되는 편이거든요. 특히나 주무기나 보조무기는 어느 정도 매물이 풀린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이제 웬만한 직업군은 거래가 엄청 막 활성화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새롭게 나오는 직업군 또는 이렇게 계승해서 나오는 직업군 같은 경우에는 수요가 많아지기 때문에 실제로 그때에는 이렇게 심연 장비 거래가 되게 활성화가 잘 됩니다. 그래서 뭐 직접 착용하셔도 상관이 없지만 나는 뭐 착용할 생각이 없다, 대신에 이 이제 심연 장비를 조금 만들어서 팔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때 딱 되셔가지고 이제 모아둔 이제 파편하고 이 이제 재료를 통해서 그 해당되는 직업군을 만들어, 만들어서 이제 거래를 하시게 되면은 조금 손쉽게 이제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거고, 이게 이제 계승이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 놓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미리 만들어 놓게 되면은 그 전날에 이제 조금 올려놓으면 더 쉽게 팔릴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당일에 대해서 판매하는 것보다는 계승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제 직업군을 바로 옮기셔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이번엔 다크나이트 소설이잖아요. 그래서 그 캐릭터를 만들어가지고 그 캐릭터로 만든 걸로 이제 장, 이 재료를 옮긴 다음에 제작을 하게 되면 바로 이제 그 무기라든지 보조 무기를 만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서 전날에 미리 조금 올려놓으시게 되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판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소설하고 다크나잇을 키우실 거 아니에요. 근데 키우는 데 있어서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계승도 이 교본이거든요. 이 교본이 진짜 사실상 되게 힘들잖아요. 교본 모으기가. 근데 이 교본을 미리 조금 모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본캐가 아닌데 어떻게 미리 모을 수 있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방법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 고대 유적을 이용하는 건데요. 본캐로 전투력 팔천 이상이 되신 분들은 십이 단계를 도실 수가 있죠. 물론 뭐 십이 단계가 아니더라도 뭐 십 단계부터는 이렇게 이제 각성 계승교본 상자라는 걸 줍니다. 십 단계 같은 경우 오천구백이니까 뭐 본캐가 이 정도 넘으시는 분들은 꽤나 많으시잖아요. 근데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원래는 이 각성 교본 자체가 거래가 안 돼요. 거래가 안 된다는 뜻은 뭐냐면 거래소에서도 거래가 안 되고 같은 계정끼리도 공유가 안 됩니다. 공유가 안 되기 때문에, 왜냐면 이제 해당되는 직업군에 교본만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뭐 거래, 이거를 뭐 옮겨줄 수가 없죠. 근데 이 각성 계승 교본 상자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그게 가능합니다. 어떻게 가능하냐면 이건 상자 개념이기 때문에 상자에서 해당되는 직업군에 이제 교본이 나오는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이 상자를 조금 얻게 되신다면, 그러니까 미리 조금 도셔야겠죠. 미리 조금 열심히 도셔가지고 각성 계승 교본 상자를 얻게 되면 이 각성 계승 교본 상자를 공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공유하냐면 창고에다가 공유가 안 되고요. 창고 안 되더라고요. 창고 안 되고 여기 보시게 되면 월드 경영 있잖아요. 월드 경영 무역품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무역품에다가 무역품 넣을 수 있잖아요. 무역품 변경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넣으실 수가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그 상자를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자를 넣은 다음에 다시 이제 다른 캐릭터로 들어가셔가지고 그걸로 이제 옮겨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은 꼼수죠. 꼼수. 원래는 각성교본 자체가 공유도 안 되고 거래도 안 되기 때문에 새로운 계승 캐릭터가 나왔을 때 또는 각성 캐릭터가 나왔을 때 이걸 다시 또 모아야 된다라는 리스크가 엄청나게 컸거든요. 근데 뭐 대량으로 모으실 수는 없지만 이렇게 이제 고대 유적을 통해서 나오는 교본 같은 경우에는 상자 개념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상자를 이렇게 월드 경영 마차에다가 실어가지고 원하는 캐릭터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게 이번에 나오는 계승 캐릭터가 해당이 되는 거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약간은 어, 각성 교본도 준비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계승했을 때 필요로 하는 조건이죠. 이 조건이 뭐냐면은 계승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육십 렙을 찍으셔야 되고, 그리고 이야기를 다 클리어를 하셔야 돼요. 이거를 안 하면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미리 조금 준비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캐가 아니고 계승이기 때문에 미리 내가 이제 뭐 이번에 소서러라든지 다크나이트를 이제 계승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미리 육십 렙까지 키워 놓으시면 되겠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본캐가 이미 뭐 소서러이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제 다크나이트 하나가 있거든요. 얘를 이제 계승을 할 건데 이게 지금 칠십 렙이에요. 근데 문제가 뭐가 있냐면은 칠십 렙이더라도 바로 계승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계승을 하기 위한 조건이 있어요. 무슨 조건이 있냐면 바로 기술 개방을 하셔야 됩니다. 기술 개방을 하셔야 되고, 그 기술 개방을 위해서 이야기 창을 여셔야 돼요. 이야기 창을 여는 거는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첫 번째 보스까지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빨간 코까지 잡으시게 되면 이야기가 활성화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보이시죠? 이 기술 개방, 이 기술 개방을 하셔야 돼요. 저, 저도 지금 안 해놨는데 이제, 이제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슬슬 할 겁니다. 아무튼 간에 이 기술 개방 세 가지를 하셔야지 계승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이 기술 개방이 안 되어 있다면 바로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도 미리 이제 기술 개방을 완료를 해 놓으시게 되면은 조금 더 이제 계승이 되었을 때, 계승이 업데이트가 되었을 때 빠르게 계승을 해서 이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미리 조금 준비해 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이제 세 가지 정도가 계승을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고, 그 외에 뭐 이제 아마도 이제 계승이 되면 핫타임이 뭐 이백 퍼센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백 퍼센트인데 이백 퍼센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백 퍼센트가 되면 당연히 용땅 또 도셔야 되니까 용땅 뭐 코인을 조금 모아두신다든지, 아니면 저는 지금 블랙펄을 꽤나 많이 모아놨습니다. 이천오백 개 정도 모아놨는데, 어, 퍼즐 이벤트를 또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퍼즐 이벤트를 위해서라도 뭐 블랙펄 같은 거 좀 미리 모아놓으시게 되면은, 어, 이, 그 이벤트를 조금 유용 쉽게 참여하실 수 있죠. 물론 뭐 퍼즐 이벤트가 한다는 거는 아니고 예상인 건데, 보통 이런 이제 뭐 계승 나오게 되면은 퍼즐 이벤트를 항상 했기 때문에 미리 조금 펄을 준비해 놓으시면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계승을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